그래서 다음 질문. 네, 채연 씨 골라주세요.
네. 저는 8번 하겠습니다. 네.
8번이요. 뭐예요? 지금 아, 이거구나.
어.
어. 자, 네, 저 기억에 남는 엑소의 생일 에피소드.
내, 내가 할까? 내가 할까? 아니 정말 기...
예.
어, 기억에 남으세요?
생각난 게 있어요. 그럼 저도 양도를 하겠습니다.
네, 예, 양도, 예, 가능합니다.
양도 분량 받았고요.
네.
네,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저 생일에 한 3년 전 그 몬스터 생일 때인데 몬스터 앨범 활동할 때 그때 찬열이랑 세훈이가 찬열이랑 세훈이가 집에 왔었어요. 저희 집에. 저희 집에 와서
깜짝, 깜짝으로, 깜짝으로.
집에 와서
깜짝으로 와서 12시 맞춰서 이렇게 깜짝 파티 해줬는데 네, 근데 그걸 또 생중계로 한다고 라이브 방송을 켜놓은 거예요.
어, 깜짝 파티. 어. 아, 켜놓고, 예.
켜놓고 자기들끼리 신난 거지.
예, 예, 예.
근데 저는 근데 저는 알림이 있거든요.
예.
<laughs> 그래가지고 아 근데
아, 라이브 한다는 게 떴구나, 이미, 본인에게.
바로 걸렸어.
근데 어, 그, 타- 그, 타- 그 타이밍에 또 매니저 형이 같이 있는 매니저 형, 같이 꾸민 매니저 형이 저, 저, 전화가 온 거예요.
아, 예. 예.
일단 라이브를 보려고 하는데 갑자기 전화가 온 거예요.
예.
무슨 라이브지 딱 봤는데 전화가 와가지고 일단, 일단 전화 받- 어 여보세요? 어 주변 숙소 아 집에 있지 집에 있었어요 생일이라서 집에 있지 그래가지고 네 저 집에 있죠.
예. 예.
근데 애들 뭐 라이브 방송해요? 저 빼 왜 저 빼놓고 해요?
얼어 있었어요, 그때.
어, 제가 저 빼놓고 근데 이게 라이브가 나가고 있었어요.
어. 나오고 있었군요. 예, 예.
네, 이게 전화가 안 왔으면 제가 봤을 텐데 왜 저 빼놓고 해요?
네.
아, 저 기분 나쁘네.
어. 어, 어, 어.
아, 이거 생일인데 뭐 왜 저 빼놓고 해요?
어. 네.
아, 알았어. 내가 뭐 애들한테 얘기해서 같이 하라고 할게. 이러고 끊었죠.
이- 이미 뭔가 이상하다.
약간 이상하다 싶어요.
예, 예, 예.
그래서 전화를 어, 뭐지? 그럼 끊었어요. 끊고 나서 라이브 방송 보니까 종료가 됐더라고요. 네, 라이브 방송 종료됐더라고요.
어.
그래서 뭐지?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띵동 이러는 거예요.
예, 예.
그래가지고
눈치가 있다면 알고 좀 낌새 챘겠다.
약간 챘는데 여- 여기까지 올 줄, 그러니까 올 줄 몰랐어요.
어. 아, 올 줄은 몰랐구나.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열었는데 갑자기 생일 축하합니다 하면서 들어와가지고 세훈이랑 찬열이가 좀 많이 깜짝 놀랐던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
예. 예. 그리고 별로 안 놀란 것 같은데, 표정. 많이 깜짝 놀랐던, 예.
많이 아 근데 예, 그 라이브로 본 팬분들한테 가장 이슈가 된 또
네, 방, 보, 그, 예, 보, 예.
예, 장면, 예.
생일 파티 장면이 아닌가 예, 싶습니다.
아, 그 장면이. 우리 그러면 우리, 우리 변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어, 어떤 상황이었는지.
근데 좀 눈치를 챈 것 같았다는 느낌이 들었던 게 방이 너무 깨끗했어요.
아, 라이브를 띄울 수 있으니까 우선, 네, 빨리 정리하고, 예.
예, 아, 들어올 수도 있겠다. 예, 방이 너무 깨끗했어요. 예.
아, 그렇죠.
아 예.
예. 그렇죠. 아이돌이잖아요.
그렇죠.
지켜야죠. 예. 눈치를 이미 챘다로, 예. 알고 있겠습니다. 자.